저게 저기 있으면 딱 화려하게 슝 하고 쏴서 호 하고 와서 여기서 그냥 총을 그냥 와 오케이 해봅시다. 허, 서, 허, 흠, 안녕. 야, 내가 이거 부시고 있었는데 뭐 하는 거야? 하, 사, 하, 흠, 흠, 안녕, 하세요. 캐릭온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포트나이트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뭔가 좀 보여줄 게 있어요. 엄청난 걸 알았기 때문에 오늘 아주 재밌게 해보자고요. 엄청난 걸 알았어요. 일단 여기에 내려야 돼요. 여기 사람이 많이 내리는데 여기서 어쨌든 엄청난 게 있어요. 저번에 해보고 깜짝 놀랐는데 일단 두 가지 엄청난 걸 보여주도록 하죠. 일단 내리자. 호! 가자 물고기들아! 사람이 너무 많군요. 여러 가지 있어요. 사람도 있고 총도 있고. 오케이. 자, 일단은 요 아래로 가봅시다. 그리고 저 사람 누구야? 뭐야? 와. 미안해, 친구야. 잠깐만요. 오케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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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다 먹어. 지금 아니 말을 못하겠네. 지금 뭐가 대단하냐면요. 엄청난 게 있는데 그 엄청난 걸 보여주기 전에 잠시 아, 여기 있다. 자, 잘 보세요. 이 전화 박스에 들어가면 호우! 봤죠? 아! <laughs> 뭐야? <laughs> 잠깐만. 친구야. 아 멋있는 거 좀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하, 이거 오프닝 다시 찍어야 되나? 그런 거 갖고 노래! 호우! 다시 한번 멋있는 모습 보여주러 가볼게요. 일단 저기서 총을 주운 다음에 그 전화 박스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모습이 짠 하고 변해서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스파이가 된 거예요. 스파이가 돼서 남한테 들키지 않고 들어갈 수 있어요. 정확히는 플레이어한테는 들키는데 저기 있는 그 일반 병사들한테 안 들키더라고. 우산 나와! 좋았어. 와, 쟤 날라다녀. 날개 있어. 와, 대박. 난 썩어 빠진 우산 타고 다니는데 쟤는 날라다니네 막 날개로. 별일 없겠죠? 자, 봅시다. 여기 부셔봅시다. 오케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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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 없어. 다 있는데 총만 없네? 상자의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여기 아니네? 상자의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지? 아, 여기 있구나. 하! 이렇게 꼭꼭 숨겨두면 안 되지. 열심히들 싸우는군요. 자, 저는 쉴드를 먹습니다, 일단. 아니, 먹다 말았어, 왜. 아, 먹었구나. 좋았어. 자, 그런 다음에 총을 얻으러 가봅시다. 어우, 눈부셔. 어우, 총. 좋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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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친구야, 놀랬잖아. 와! <laughs> 놀랬잖아, 친구야. 친구야. 일단 먹고, 자, 장전을 하고, 일단 다시 한번 변신하러 가봅시다. 오! 뭐야, 이거. 여기도 있어, 사람이. 사람이 아니죠? 이건 컴퓨터예요, 컴퓨터. 좋았어. 자, 이렇게 먹고, 이거 버립시다. 이걸로 갑시다. 좋았어. 이건 또 뭐야? 됐어요. 변신! 호우! 좋았어. 자, 이제는 컴퓨터들이 저를 때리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가봅시다. 가기 전에 일단 총소리. 사람 있어, 사람. 도망가자. 아, 이거 못 열잖아. 일단 총 정리부터. 여기가 2번. 오케이. 뭐야, 발소리. 여기 있다. 아, 이 친구 변신하고 나오려나? 나오세요. 나오기만 해보세요. 오, 좋았어. <laughs> 아까 나랑 똑같네. <laughs> 이 친구 나랑 똑같은 친구네. 반갑다, 친구야. 이거보단 요게 더 좋아 보여요. 오케이. 자, 이걸로 가봅시다. 여기에 두 번째 놀라운 점이 뭐냐면은, 아, 잠깐만. 나 변신이 풀렸잖아. <laughs> 변신이 풀렸잖아. 언제 풀린 거야? 일단 요거부터. 이걸 먹어야지. 좋았어. 꿀꺽꿀꺽 마시자고. 쉴드. 와! 와! 누구야? 어디야? 누구야? 어디야? 잠시만요. 와, 너무 잘하잖아. 오! 오! 어! 아니, 이 사람들이 말이야. 어? 오, 이 친구 보스 잡은 친구다. 내가 잡았어야 될 보스를 얘가 잡았어요. 그리고선요, 요거를 먹는 거야. 내가 요거를 먹으러 왔었어, 사실. 이걸 보여주려고. 호우! 비추! 봤어요? 엄청나죠? 날라다닌다니까, 이거 막. 자, 호우! 호우! <laughs> 너무 재밌고. 이거 보여주려고. 자, 오케이. 자, 이것도 신기해요. 여기 숨으면은 와! 다른 데로 넘어가더라고. 이렇게 쏭. <laughs> 여기 어디야, 근데? 예, 어디야? 어디야? 자, 일단 얻을 걸 다 얻었으니 가봅시다. 내가 얻고 싶은 건 다 얻었어. 일단 얘를 1번으로 놓고. 좋았어. 가보자구.
슈! 호우! 아, 너무 신나고. 저런 것도 이제 막 올라갈 수 있죠. 슈! 호우! 아, 너무 신나고 해서 이걸로 아주 화려하게 저기 저기 있다? 그러면은 딱 숨어 있다가 저기 딱 저기 있는 거야. 지붕 위에. 그러면은 탁 나와서 호우! 뭐야, 잠깐만. 이거 화려하지 않잖아. 잠깐 다시 합시다. 자, NG 컷. 자, <laughs> 다시. 저기 있으면 딱 화려하게 슝 하고 쏴서 호우 하고 와서 여기서 그냥 총을 그냥 와! 오케이? 해봅시다. <laughs> 저기 없냐 근데 왜? 호우! 이거 다시 못 쏘나? 공중에서 못 쏘나? 아, 이거 꼭 얘네들이 나오네. 안 나오게 할 수 없나 이거? 여기 누가 다 깨부쉈네. 호호. 이거 다시 못 쏴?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막 쐈으면 좋겠는데? 막 뱅뱅 날아다녔으면 좋겠는데? 호호. 이거 XP는 뭐냐? 뭐야 이거? 오오오오오오. 아, 이제 나보고 하나씩 다 막 먹으면서 돌아다니라고. 이럴 바에 그냥 한 곳에 모아서 그냥 좀 나한테 편하게 주지. 먹으러 돌아다녀야 되잖아. 호우. 아, 뛰어가는 거보다 더 느린 것 같은 이 느낌? <laughs> 자, 봅시다. 아, 좋아요. 마구마구 올라가고 있어요, 경험치가. 돌을 돌로 깨부숴주지. 헛, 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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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꽤 강력하잖아, 이 녀석. 왜 언제 터지는 거야? 이 끝에 달린 게 돌이거든요, 이게. 운석이래, 운석. 좋았어. 아, 이 풀 속에 숨어 있을 수도 있죠? 아무도 못 보겠지, 나 이러고 있으면. 근데 나도 아무도 안 보이죠? <laughs> 상대도 못 보고 나도 못 보는 아주 나쁜 전략이군요. 갑시다. 폭풍의 눈까지. <gasps> 왜 이렇게 멀어? 가자. 이거 쌍어 타고 갈까요? 쌍어? 아, 근데 내가 낚싯대가 없다. 저건 뭐야 근데? 오, 가보자. 호우! 호우! 어이, 뭐야? 호우! 헤헤. 왔어. 순식간에 왔죠? 열어봅시다. 아, 먹을 게 많죠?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다 뭐냐? <laughs> 뭐 할 때 쓰는 거지? 호우! 헤헤. 호우! 좋았어. 아이, 자주 막히는구나, 이게. 차다. 차 타고 갑시다. 차 탈 수 있죠? 아, 좋아요. 오호! 나 뭐야? 바나나 머리 위로 튀어나온 거 뭐냐, 이거? <laughs> 아, 이거 알로 끌 수 있다는 거 댓글로 배웠어요. 가봅시다. 부릉부릉! 아, 여기서 뭔가 무슨 일이 있었군요. 왜 이렇게 차가 느리지?
아, 이 풀밭 위라서 그런가? 아, 연료가 적대. 아, 이렇게 느린 차를 누가 타고 다닌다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거 그거구나. 호! 아, 자동차야, 너 때문에 안 나가잖아. 넌 떨어져줘. 안 떨어지니? 이거 바퀴 터뜨릴 수 있나? 오, 바퀴가 터지는군요. 그러면 이거를 타고 나 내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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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호! 호! <laughs> 어, 다행이다. 어이, 놀래라. 일단 여기에 들어가 있읍시다. 안전하게. 아, 여기 있다. 보물상자. 어디서 헬기 소리가 나는데? 헬기 소리가 나죠? 어디지? 오! 오! 와! 도망쳐! 도망쳐! 아직 싸우면 안 돼! 오호! 어, 엄청난, 엄청난 친구군요. 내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저기만 부수면 다 부서지죠? 호! 좋았어. 헤헤헤. 어딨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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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살려줘! <laughs> 살려줘! 미안해, 친구야. <laughs> 후. 아, 점점 다가오면 안 되겠다. 호우! 도망쳐! 호우! <laughs> 아, 좋아요. 도망쳤어, 도망쳤어. 됐어, 됐어. 저 친구랑 더 이상 볼 일 없어요. 설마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무섭다, 무서워. 좋았어, 이것도 마셔. 앉아서 마셔. 안 들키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여기 있었는데? 어디 있는 거지? 자동차 소리가 나. 뭐야? 왔어. 누구야? 아, 이게 빗나가네. 숨어. 아무도 없어. 여긴 아무도 없다고. 아, 순식간에 위로 올라오잖아. 안 돼! 뭐야! 방금 뭐해 죽은 거야? 한 방에 죽었잖아. 사냥용 소총 전설? 오, 무섭다. 하, 자, 이렇게 끝낼까 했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거 멋있는 모습이랍시고 제가 이게 뭐야 그거 그 뿅 하고 쏘는 거 그 뚫어뻥으로 휙 날아가서 딱 하고 잡는다 그랬는데 그것도 안 했고, 자, 그런 다음에 분장을 하고 몰래 이 스파이처럼 들어가서 보스를 잡는 것도 안 보여줬고, 자, 이번에도 가봅시다. 여기 어디죠? 와! 하하! 달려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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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아! 총 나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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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지금 경쟁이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나는 일단 이 꼭대기 아무것도 없는데 떨어진 다음에 이거 타고 낙하하면 너무 느리니까 일부러 땅을 일찍 밟아 이렇게. 그래서 그냥 추락! 오케이, 낙하. 오케이, 낙하. 좋았어, 낙하. 자, 그런 다음에 이 친구 뭐야? 먼저 들어갔어? 야, 싸우자, 싸우자. 일로와. 자, 나도 잠깐 들어갔다가 나와요. 싸우지 말고 나와서 여기로 들어가자고. 안에서 하면은 적어도 경쟁은 안 할 거 아니야? 좋았어. 경쟁 안 하고 일단 이렇게 안에 있는 보물상자를 노리는 거야. 자, 그러면 경쟁하지 않고도 싸우지 않고도 총을 먹었죠 지금? 좋아요, 아주 좋아. 와, 이거 누구야? 너. 와, 놀래라. <laughs> 하하, 여기도 경쟁이 있구나. 좋았어, 가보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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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먹고 도망가. 아니야, 아니야, 친구야. 아니야, 저 친구도 상당히 무서운 친구예요. 지금까지 얕봤는데 <laughs> 조심해야 돼요. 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죄송. 작살총 필요 없죠? 아, 여기 변신. 좋았어, 변신! 자, 오케이. 아무도 몰라 이제. 이게 바나나라고는 절대 아무도 몰라. 좋았어, 안 걸리죠? 자, 봅시다. 어디로 가야 보스가 있을까? 좋았어, 스캔! 우리 편이야! 열어! 무기고를 열어! 아, 좋아요. 너무 좋고. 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어? 있어, 있어. 보스 있어. 방금 보스의 목소리가 났어요. 보스의 목소리. 아까부터 보스의 목소리가 한 번씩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보스가 아직 살아있었어요. 뒤통수! 화! 와우! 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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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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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러면은 얘 먹고, 그 다음에, 뚜루뻥. 이거 버립시다. 오케이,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호! 좋았어, 좋았어. 자, 갑시다. 좋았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 도망! <laughs> 빨리 도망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도망가! 빨리! 남들이 날 눈치채기 전에 도망가는 거야! 쌍어, 안녕, 쌍어. 오랜만이야, 쌍어. 오늘은 너랑 노는 시간이 아니야, 쌍어. 호! 좋았어. 아주 좋아요. 순조로워. 아, 드디어. 자, 이제 유저를 찾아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해봅시다. 자, 저기 멋있는 모습. 멋있는 모습. 아, 이미 싸우고 있잖아. 자, 간다! 멋있는 모습! 야야야야야, 잠깐만. <laughs> 야, 도망가. 아니야, 이게 아니야! 도망가! <laughs> 잠깐만. 오! <laughs> 다시 재정비하고 들어가 봅시다. 아주 높이 올라가서. 좋았어. 아이고, 총 언제 꺼내는 거야, 이거? 총 나 언제 꺼낼 수 있냐고, 이거. <laughs> 안 되겠다. 자, 아, 일단 잠시 뒤로 뺍시다. 이 친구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싸운지 알아야 내가 껴들지. 저기서 일단 한 명이 벌써 깨꼬닥 했군요. 모르면 일단 들어가 본다. 이거 뭐야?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안에? 와, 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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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다음에 좀 더 열심히 연습해서 올게요. <laughs> 그럼 캐봐.